네, 원래 저는 모바일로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그냥 초심을 살리려면 모바일밖에 답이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바일을 켠 거지 뭐 딱히 그런 건 없고. 이거 오늘 산 거예요. 아디다스 아울렛 매장 가가지고. 어때요? 이거 택도 아직 안 뗐어. 그래서 일부러. 보여? <laughs> 안 더운데 이거 망사다, 망사. 다 보인다, 이거. 망사라서. 바람이 숭숭 들어온다. 더워 보인다고? 안 더운데? 우리 루디님께서 한 개로 서포터, 팬가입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왜요? 볼 게 없다는 게, 단뿌야, 네가 팬가입도 안 했는데 내가 진짜 주고 싶은데 한 개로라도 팬가입을 하면 내가 생각을 해볼게. 제발. 볼 것도 없는데 뭘 사는 게 무슨 말이야? 이모 닮았다고요? 아, 이모님 진짜 이쁘신가 보네. 진짜로. 이모님이 혹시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는 거죠? 아, 우리 단뿌가 드디어. 야, 이거 먼저 엎드려 절받기도 아니고 한 개로 팬가입 고마워. <laughs> 이거 어때? 여기가 너무 부각돼 보여. 나 이거 턱 상담받으러 갔었거든? 근데 갔었는데 거기서 진짜 이모 같아 보인다. 잠시만. 그렇지 않은데. 진짜 그렇게 보이나? 좀 그렇게 보이나? 방금 켰다, 이 개새끼야. 지금 4분 됐다. 이거 킨지. 누워서 방송해야지. 예. <laughs> 아니, 제가 계속 나한테 뭐란데, 얘가. 애드리퍼 뭐라 해라, 그러면은, 내 대신에 내가 욕하게 만드는 본인은, 그러고, 애드리퍼 뭐라 해라, 그러면은. 근데 넌 아디다스 빠진이냐? 아디다스 많이 사는 듯 하다는데. 아니, 그냥, 근데 막, 이상한 막 브랜드보다는 차라리 아디다스가 더 낫지 않습니까? 여기 봐봐. 여기, 죄송.
야, 참 무슨 말이라 방구석 한번 봐봐라.
방구석 보라고. 왜 내 방구석이 없는데.
진짜 방 치도 아니고 이거 다 보여주고 있어, 진짜 내가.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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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아니, 옷 돌려서 입은 거 아닌데. 어때, 여기 봐봐. 아니야, 나 핏줄이 엄마가 지랄이라 해가지고. 나이키는 너무 비싸서 못 사. 나이키 솔직히 나이키 너무 비싸. 그리고 그렇게 이쁜 옷을 본 적이 없던 것 같다, 나이키에서는. 너무 더러운데, 방이? 맞지? 근데 나 이 방 안 써. 이 방 방송할 때 말고는 안 써. 그래서 나는 잘 때도 거실에서 잔단 말이야. 괜찮아, 그래서. 나 너무 빠았나? 잠시만. 이거 갖고 올게. 어? 이거 없다. 이게 없다. 이거 왜 없지? 출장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잠시만. 어때? 어때? 안 덥는데? 오늘 별로 안 덥던데. 이거, 그래서, 나 잘못 갔나 싶기도 하고. 아, 몰랑님께서 1 더하기 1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가리개라 좀 더러운 부분 좀 가리라. 아이고 부끄럽다. 어?
매니저 있으면은 우리 엄마 강퇴 좀 시켜줘. 또또띠 때또라고.
아 진짜.
또뚜띠 때또 검거 좀 해줄래?
그만하고 가리개 좀 가리라 진짜.
엄마 보여줘야지.
상처했다. 빨리 가리개 좀 가려. 엄마 욕하는 거다 다 사람들 진짜. 가리개 가리라.
안 계신다고? 가려도 그만, 안 가려도 그만 아니가, 솔직히 말해서. 맞지? 와, 개빡다. 진짜 이건 사람 얼굴이 아니다. 이거 좀 가리고, 이렇게. <laughs> 와. 어때?
엄마요? 엄마 닉네임 제가 지었는데요. 또 뚜띠 때 또. 가리면 더 이상하다고? 나 원래 이상하게 생겼어. 나 근데 망할년아 1권님께서 5개 감사합니다. 근데 나 그거 뭐지? 그거 뭐지? 그거 나 그때 병원 갔었잖아. 근데 나 부정교합이래. 부정교합이라서 턱을 깎거나 아니면은 교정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비용을 물어봤어. 근데 그날 그거 검진만 받았는데도 10만 원이 나온 거야. 그래서 비용 물어봤는데 그거 하면은 1,000만 원 넘게 나온다 해가지고 그냥 안 한다고 하고 그냥 이대로 산다고 하고 나왔어. 안 한다고 하고. 그래서 원래 치아 교정 때문에 이거 이빨 본 떠야 됐었거든요. 근데 본 뜨려고 하는 도중에 그냥 안 한다고 하고 그냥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냥 나왔어요. 그냥 솔직히 보면은 그렇게 심각하지도 않단 말이야. 이렇게 내 여기는 지금 좀 그늘져서 그런데 근데 보면 그렇게 심각하지 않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아, 그냥 이대로 살게요 이러면서 그냥 나왔지. 잘했지? 잘했다고 해줘. 잘했다 해줘. 2016-0054가 한 개 고마워. 여러분 짬투는 2016-0054 쿠폰 번호 2016-0054니까 가가지고 그거 무료로 짬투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로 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아닙니까? 망할려나 닥천님께 초콜릿 또 5개 감사합니다. 얌. 아니 성형 안 한다니깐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여기 이쪽이 조금 상향이라고 해가지고 아, 머리를 좀 묶던 거 해야겠다. 야, 진짜 너무 극혐인데 지금? 이거를 좀 꺼볼까? 이것도 극혐인가? 그치? 뭐가? 너무 야하다 이거. 엄청 너무, 너무 야한데? 너무 야한데? 저요? 저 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저 휴학 중이에요. 휴학했어요. 이거 야하단 말이야. 이거 이렇게 하면 여기 봐봐. 여기까지 내려온 지금 야 여기 쇄골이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양팡은 솔직히 스스로가 머리 크다고 생각하면 내 눈에는 머리 크다고 생각하진 않은데 나 머리 크다고 생각 안 해. 왜냐면은 소두라고 했거든. 사람들이 저 실제로 만나는 사람들마다 전부 다 아 진짜 방송에서 머리가 대빵만하게 진짜 화면 꽉 차게 나와서 대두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완전히 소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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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두라고 머리가 없는 줄 알았다고. 처음 만났을 때 몸뚱아리만 걸어다니길래 이게 사람인가 하면서 가까이서 봤더니 와 소두팡이었다고. 이게 웬걸 대두팡인 줄 알았는데 소두팡이었다고 그랬다. <laughs> <laughs> 아, 진짜거든요. 아, 왜 이렇게 나 늙어 보여, 진짜로? 이 봐봐, 이거 봐봐, 진짜. 야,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잠시만, 이렇게 딱 하고. 그다음에. 이거 99,000원인데, 진짜 이거 아울렛 매장에 샀거든요. 여기 나 뾰루지 날라고 하나봐. 이거 뭐야. 99,000원인데 아울렛 매장에 샀거든요. 득템해가지고 얼마인 줄 아세요? 44,000원이에요. 여기 보세요. 99,000원 맞나? 99,000원인데 49,500원에 샀습니다. 99,000원인데 49,500원에 샀어요. 더럽다는 소리 하지 마세요. 열받게. 득템. <clears throat> 득템 아닌가? 나 혼자 득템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그래서 상관없어. 내가 잘 샀으면 되는 거니까. 너네 기준에 맞추려고 하면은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나니까 내 기준에만 맞다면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우리 2016 0054 초콜릿 5개도 고마워. <laughs> 2016 0054 초콜릿 5개 고마워. 정말 쓰잘데기 없는 초콜릿만 계속 주는데 진짜 고마워. <laughs> 미안한데 우리 기준은 미드가 있어야 해 이러는데, 아니 솔직히 아니 진짜로 그만해줬으면 좋겠다. 나가지고 2016 0053 또 초콜릿 5개 고마워. 또 2016 0054 또 초콜릿 5개 고마워. 2016 0054 그만해. <laughs> 어때요? 미드 없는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도 많다. 이건 진심이다. 미드의 컴플렉스 같지. 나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생겼어. 봐봐. 이거는 진짜 여자도 마찬가지고 남자도 마찬가지인데, 몸매가 진짜 좋은, 몸매가 진짜 완전 완벽해. 몸매가 진짜 좋은데 얼굴은 평범하게 생긴 여자랑, 첫 번째 여자는 그 여자고, 그 다음에 얼굴은 진짜 이쁜데 몸매가 평범한 여자, 둘 중에서 누구를 선택할 거야? 뭐야? 누구를 선택할 거야? 몸매 좋은 여자? 얼굴 예쁜 여자가 아닐까? 얼굴, 그냥 나는 얼굴이 더 다른, 1번이에요. 1번이에요? 얼굴이죠. 아, 난 솔직히, 나는 내가 지금 나이라고 생각하면은 몸매를 고를 텐데, 내 나이 때 남자들은 전부 다 20대 초반 사람들은 몸매를 고르겠지. 근데 나이가 들어서는 얼굴을 고른다는 말이 있어.
바뀐 건가? 그리고 저 여기에 저 한 번도, 아, 퇴물 하면은 책임 주세요. 그거, 아, 열혈이고 뭐가네 퇴물 하면은 바로 책임 좀 주십시오. 근데 이거 있잖아. 나 여기, 이거, 나 한 번도 그거 뭐지? 충치 있었던 적 없었는데, 한번 봐볼래? 충치가, 여기 뭐야? 여기 검정 색깔 점 있는 거 이거 충치야? 봐봐. 여기 점 있잖아, 점. 이거 점 있잖아. 이거 충치냐고. 이거 뭐야? 충치야? 검정 색깔 점 있는데 이게 충치야? 근데 우리 언니가 의대 그쪽이라서 언니한테 오늘 언니가 있어서 물어보니까 언니가 그거 충치 아니래. 그래서 더럽다고 꺼지라던데? 충치일까 충치가 아닐까? 나이가 들수록 하체를 본다고? 왜? 여자가 아니면 남자가? 여자가 본다는 거야, 남자가 본다는 거야? 김 아니에요. 아, 이빨에도 점이 있어요? 하기사. 이거 아파. 여기 안에 여기 다 헐어가지고 잇몸이. 그게 너무 아파. 진짜로. 나는 그렇던데 미드는 없어. 다리는 예뻐야 함. 나는 다리 이쁘다, 이거. 솔직히 인정하자. 진짜 인정하자. 다리는 이쁘다. 내가 비록 O자 다리긴 하지만 다리는 이쁘다. 어때? 어떠냐고. 아, 너네가 위에서 봐서 그렇지. 아니, 나, 위에서 봐서 그렇다. 밑에서 보면 괜찮다. 괜찮다고 생각하고 일단 넘어가자. <laughs> 그의 닭다리 수준 아이가. 아닌 말고. 아, 핏줄 더럽다고요? 아, 됐습니다. 진짜. 그러면 태닝한 것처럼 까만 피부의 여자가 나아요? 아니면은 진짜 핏줄이 비칠 만큼 새하얀 여자가 나아요? 저는 진짜 온몸에 핏줄이 다 보이거든요. 새하얀 여자가 좋아요? 아니면은 진짜 피부 좀 까무잡잡하고 이효리 같은 여자가 좋아요? 동동님 안녕하세요. 하얀 여자가 좋죠. 그러네, 그거죠, 여러분. 201 004 또 초콜릿 5개 고마워. 고마워.
양팡 채팅에 있는 소리가 무슨 말이야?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적당한 게 좋다. 아, 그러면은 역시 동양인은 동양인인가 봅니다. 적당한 게 좋다는 사람은 역시
어? 잠깐만, 미안. 와, 땀.
지금 방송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차질이 생긴다, 엄마. 내가 지금 엄마! 엉덩이 노출!
<laughs> 미쳤나.
엄마!
그만해라. 집에 진짜. 니 이래갖고 무슨 방송을 하냐. 부끌부끄러. 진짜 미치겠다.
엄마! 엉덩이 노출! 엄마! 아니, 진짜. 아니, 엄마,
야, 진짜 엄마 욕한다, 야, 아들.
아니, 엄마, 너무, 엄마 엉덩이 노출하지 말라고.
진짜. 아, 좀 시끄럽다, 그냥.
엄마, 집안에서 왜 이렇게 짧은 바지 입고 다니는데?
아, 뭐가 짠노, 이게. <laughs>
엄마, 왜 이렇게 옷을 다 헤어진 걸 입고 다녀?
아.
아니, 엄마 괜찮다! 아니, 엄마 괜찮다고.
그래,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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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엎혀라, 엎혀라.
아, 그만해라, 그만해라.
엎혀라. 아, 엎혀라고.
아, 그만해라.
아, 엎혀라!
야,
엄마 엎혀라.
그만해라.
아, 엄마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맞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진짜 그럼. 무슨 소리야? 네? 어머니가 골반 크셔서 견제 심하게 하네. 그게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인연 인생 왜 이러냐고요? 아유, 정말 효녀입니다. 진짜 이렇게 진짜 착한 효녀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해라, 진짜. <laughs> 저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슬 왜 외치는 거죠? 아츄? <laughs> 아니, 부끄럽다, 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솔직히, 컴퓨터로 할 땐 몰라도 모바일로 방송할 땐 진짜 부끄럽단 말이야. 왜 이렇게 얼굴이 큰데? 아! 진짜. 얼굴 너무 큰데? <laughs> 진짜 너무 큰데? 아, 진짜. <laughs> 아, 얼굴 너무 커서 빡친단 말이야, 내 얼굴 볼 때마다. 이거를 이렇게. 뭐라고요? 맥주 안 마셨어요. 술 끊었다니까요? 아니, 이거 dentist 없나요? 우리 방에? 저희 방에 dentist 없나요?
Dentist. 없어요? Dentist가 내 방송 왜 보냐고? 아, 그건 그래. 맞아. 그건 맞아. 와, 진짜 나 남자 같아. 맞아, 남자 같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가까이서 볼래? 치과의사 선생님께서 또 한 개 팬가입, 아, 한 개 감사합니다. 이거 저, 그건가, 그거 맞는지 진짜 봐주시면 안 됩니까? 여기 검정색 점이 생겼습니다. 이거 충치인가요? 충치인가요? 충치가 아닌가요? 이거 진짜 검정색 점이 생겼는데. 왜, 더럽나? <laughs> 복점이라고요? 이빨에도 점이 생긴 거예요, 원래? 어이구 봐, 진짜 나 뾰루지 생겼나봐, 코에다가. 다음에 뾰루지 짜는 방송 해줄게. 알았지? 알겠지? 뾰루지 짜는 방송 한번 해줄게. 다음번에. 너무 눈이 아파. 충치 맞습니다. 뭐라고요? 우리 언니는 아니라던데. 갑자기 왜 양팡업 하는 거예요? 와, 진짜 태병양인데? 나 진짜 중간이 없다, 얼굴이. 맞지? 와, 얼굴이 왜 이렇게 생겼다. 아, 진짜 너무 못생겼다. 잠시만. 콩이씨님, 여자분, 맞아요. 여자분이에요. 너무 못생겼다. 야, 누워볼게. <laughs> 어이씨. 극혐인데? 아, 진짜 개 극혐이다. 잠시만. 이게. 뭐야, 이 얼큰이는. 이렇게. 이렇게. 됐다. 아닌데. <laughs> 진짜 얼큰인데? 살 안 쪘어요. 살 안 쪘어요.
오빠 누워. 여기 누워. <laughs> 누워. 추천 한 번만 눌러줘. 내 팔 위에 누워있는 기념으로 추천 한 번만 눌러줘. <laughs> 아, 왜 그래? 겨드랑이 제모 다 했어. 냄새 안 나. 땀 억제제도 발라서 오늘 땀 한 번 안 났어. 깨끗해. 그러니까 추천 한 번만 눌러줄래? <laughs> 렌즈가 계속 돌아가. 냄새 나요? 아, 펑! 펑! 자, 이거 왜 생겼을까, 이거. 나 잘 안 씻어서 이거 생겼나봐. 맞지? 유역비! 근데 유역비 그분도 얼굴 약간 네모난 것 같던데. 여드름 안 나. 여드름 안 나고 뾰루지만 남았어. 눈 진짜 무섭지 않냐? 코에 여드름 나면 누가 너 좋아하는 거야. 어, 뭐야. 솔까팡이 외모는 수지, 몸매는 경리, 애교는 바쁘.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 너무 고맙다. 고마워. 나 그렇게 봐줘서 진짜 너무 고맙다. 딸박인가? 무랄란가? 봉준형인가? 고마워. 고맙다.